칼군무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는 저희 연습을 하면서 이번에는 굳이 칼군무를 고집하기보다는 무대에서 좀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어, 저희의 새로운 모습을 곡에서도 그렇고 안무에서도 그렇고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래서 안무도 예전처럼 굳이 뭐 각도를 뭐 이렇게 자로 잰 듯이 그렇게 맞추지 않고 자기 개성대로 어 뭐 성종군은 뭐 이렇게 조금 크게 하고 싶다, 같은 동작이더라도 그러면 성종군은 좀 크게 하고 저는 뭐 이렇게 작게 조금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다 이러면 저는 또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는 그런 방법으로 서로의 개성을 좀 중요시하는 안무를 만들었습니다.
저희의 인피니트 음악을 어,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멜로디 위주의 어, 음악 그리고 뭐 팔십 년대, 구십 년대를 연상케 하는 그런 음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, 뭐 그런 정체성을 저희 인피니트 멤버들은 뭐 굉장히 저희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번 앨범에도 사실, 어, 그런 분위기를 완전히 빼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타이틀곡을 포함해서 사실 요즘에는 뭐 전주가 아예 없는 음악도 많고 바로 후렴구부터 시작되는 음악도 많은데 저희는 거의 그런 형식을 지켜가면서 그리고 불편한 진실이란 노래를 들어보시면, 어, 저희 인피니트의 또 다른 뭔가 좀 더 달라진 스타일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전에 그런 색깔을 지키면서도 또 저희만의 색깔을 담아서, 어, 분위기는 분명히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분위기가 나지만 저희 인피니트가 노래를 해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뭐 세련되어 보일 수도 있는, 예, 그런 음악적 색깔을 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